보지 말고 하나 꺼내봐. 보지 말고 안에서 막 섞어서. 자, 여기 친구가 제대로 못 봤을 것 같아. 뒤로 앉아서. 자, 요거는 뭘까요? 요거 뭐야? 뭘까요?
글씨가 지금 물거미.
글씨 몰라요? 물거미예요. 물거미는 어디서 산다 그랬어? 아까 여기서 찾아봐. 물거미가 어디서 살까요?
물거미 찾아보자.
아, 가르쳐주지 말아요.
와우.
요, 박수.
박수.
너는 자, 한 번 더 할 수 있어. 자, 한 번 더 해봐봐. 자, 보지 말고 손에 넣고 꺼내봐. 옳지, 옳지. 걔는 누군가? 새네? 자, 나무를 거꾸로 내려오는 새예요.
뭐라고 좀 읽어줘.
동고비인데 어디에다 놓으면 될까? 한번 찾아봐. 일어나서. 자, 옳지야 올라가서, 옳지. 위로 올라가서 놔봐봐.
무비?
자, 얘는 동고비. 자, 나무를 거꾸로 내려올 수 있는 어디에다 놓을까? 얘는 딱따구리 둥지를 진흙을 대해가지고 자기 둥지를 어디야?
아니야, 알려주지 마.
옳지, 고기야? 앉아보세요. 틀렸습니다. 다시 주세요.
원래는 여긴데.
아니야, 일로 주세요. 자, 일로 주세요. 자, 그 다음 너. 자, 맞히는 사람은 두 번도 하고 세 번도 할 수 있어? 응. 뭘까요?
지렁이.
지렁이는 어디에서 살까요? 땅속에서 살아.
와우.
와, 맞았어요. 또 한 번 더. 보지 말고. 자, 동고비가 다시 나왔네. 동고비는 어디서 살아요? 어디서?
동고비.
좀 낮아.
와, 맞았어.
와.
자, 하나 더 할 수 있어. 어우, 4개도 할 수 있고 5개도 할 수 있어.
와.
큰일 났네. 너무 잘 맞히네. 자, 얘는 울때 개개개개.
맞아요.
어우, 너무 잘한다. 또. 와, 너무 잘한다.
아, 제 흰쟁이.
자, 3번 이상 못하게 하자.
아니, 세 개다.
자, 얘는 도토리 거위벌레예요. 도토리 거위벌레는 어디에다 알을 낳을까요?
야,
자, 옳지. 자, 너무 많이 해서 자, 요번에는 3번 이상 못해.
알려주지 마, 김영찬.
너무 박사들이 많아. 너는 이름이 뭐야?
양중성.
양?
준.
양준성이요.
양준성. 양 박사님. 박사님이 됐어, 오늘. 자, 곤충 박사가 됐어요. 자, 왕거위벌레는 어디서 산다 그랬더라? 나뭇잎에다 돌돌돌돌 말아서 알을 낳는다 그랬어요.
왕고이벌.
거의 어디 있을까?
야, 알려주지 마.
가르쳐주지 마, 가르쳐주지 마. 그럼 너희도 맞았어요.
와우.
야, 아니야, 알려주지 마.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뭘까? 와, 거품벌레네.
너 이쪽이다. 야, 너가 네.
자, 둘.
와.
자, 한 번 더 할 수 있어. 3번까지. 자, 보지 말고. 자, 뭘까요?
뭐?
오, 노란색이 나방 아까 계란 같은 거 이렇게 싹 자르고 나온다 그랬어? 어느 걸까요?
어디 있었어요?
자, 쐐기나방은 어느 걸까요? 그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예요? 틀렸어요. 자, 그거는 여기로 주세요. 요건 틀렸어. 자, 그 다음에, 자, 너. 보지 말고. 자, 옳지.
우와, 뿌리 달린 뿔염병아리는 수상가옥을 짓고 산다 그래서 물 위에다가 갈대잎이나 물풀을 가지고 집을 져요.
야. 야, 김동현 알려주지 마.
나봐. 옳지. 자, 하나
나
우와.
더 잘했어.
원래 알고 있었어.
자, 또.
칭찬 박수.
자, 요번에는 가르쳐주지 않게. 자, 옳지. 뭐예요? 가르쳐주지 말라니까.
무당 거미. 거미.
무당거미예요. 거미는 거미줄을 집을 쳐요.
와, 잘한다.
야, 알려주지 마.
자, 여기도 하나 더. 세 번까지만 할 수 있어.
내 포지션 부탁.
옳지. 와, 노랑 쐐기나방이야. 와, 아까 계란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똑 자르고 나온다고 사진을 보여줘서 선생님이 가르쳐주지 마.
여기 있다. 노랑.
가르쳐주지 마.
아유.
어딜까요? 계란을 찾아보세요. 계란 알같이 생겼어? 계란 알같이 어떻게 생겼을까? 자, 못 찾았어요?
계란 이거 아니냐?
하나, 둘, 셋, 넷.
뭐 계란알?
맞았어요. 자, 한 번 더.
와.
너 몇 개 했어?
하는데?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그러면 그 다음 넘어가. 너 이름이 뭐라 그랬어?
임하늘.
임 박사가 나왔습니다. 박수로 쳐주세요. 와, 박사가 지금 2명. 자, 나왔습니다. 자, 너. 자, 또. 여기 안에. 자, 뭐가 나올까? 옳지. 호리병벌이야.
내가 1등.
진흙으로 물하고 개서 옳지. 저 위에 옳지.
3등
막대기를 놔. 옳지. 거기다 놨어요. 옳지. 옳지. 원래 저기다 붙이는 건데 아이들 왔다 갔다 번거로워서.
3등 박사.
자, 여기 있습니다. 자, 호리병벌은 집안에다가 엄마가 알을 벽에다 딱 붙여놓는다 그랬어. 자, 그 다음에 떼죽나무 납작 진딧물이에요. 떼죽나무 때가 쭉쭉 나오고 물고기를 열매를 풀어서 개울물에 넣으면은 때로 죽는다 그래서 떼죽나무야.
왜?
어디 있을까? 아까 바나나 같이 생겼다 그랬어요. 어디 있...
기계.
오, 잘했어.
우와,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다. 자, 두 개 한 번 더 해보자.
내가 못할 텐데. 야, 나는 여기라고.
자, 얘는 옥색 긴꼬리 누에나방이야. 하늘색 나비를, 자, 나방이를 어디다 놓을까요? 단풍나무 잎인데 지금 잎이 다 떨어졌어. 자, 단풍나무 꽃눈은 여기 끝에 두 개씩 이렇게 나와 있어. 마주나기 때문에. 자, 어디에다 놓을까? 주지 말아야지. 옳지, 옳지.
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너 이름이 뭐야?
김서리.
자, 김 박사도 나왔습니다. 박사가 지금 박수, 박수
박수.
박사 1박사, 2박사, 3박사, 4박사.
3명. 자, 그 다음 이쪽. 자, 똑바로 거기. 그쪽에서 조금만 더 잘 옮겨. 자, 그쪽에서 똑바로. 옳지. 됐어. 자, 뭐가 나올까요, 이번에는?
7박사, 9박사.
우와, 글씨 알아?
넌 박사가 아니잖아.
왕새똥구리. 왕새똥구리야.
박사야.
자,
아, 그거 되게. 아니, 얘 박사 아니잖아, 얘.
왕새똥구리는 자, 똥을 갖다가 소똥이.
야, 넌 나 비밀이야.
똥. 새똥을 댕글댕글댕글 굴려.
너 그래도 박사 안
그래서 거기다 알을 낳는다. 그래서 어디에다 놓을까?
여기 중에서
가르쳐주지 마. 가르쳐주지 마.
아, 이쪽 중에서 있어.
자, 어디에 있을까? 새똥을 굴렸어.
새똥머리 저기. 있어요.
자, 보자. 옳지.
저기 위에 있어.
어디, 어디? 자, 어디 있어요?
새똥머리. 니 먹어요.
어디? 자, 알겠어요?
노란 거 갈색.
모르겠어요?
갈색.
저기 새똥.
검은.
응.
다 따라와.
와, 힘들다. 자, 여기다. 또 하나 또 꺼내봐. 응. 자, 얘는 큰 멋쟁이 나비야. 작은 멋쟁이 나비도 있어요.
멋쟁이 나비 봐야지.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디 있을까? 멋쟁이 나비 번데기가 어디 있을까요?
물거미.
응? 자, 어디 있어?
물거미 여기 있는데 여기.
어디? 가르쳐주지 마. 틀려야 되잖아. 틀려야지 빨리빨리 너희들이 할 수가 있어. 자, 어디에 있을까?
이게 쉬운데.
모르겠어요? 몰라요? 자, 모르면 여기다 두세요. 괜찮아요. 요 다음에 또 돌아올 거예요. 자, 그 다음 너.
뚜루뚜.
응. 아.
붙었다.
자, 얘는 뭐라 그랬어?
우와.
물총새. 아까 물고기를 어떻게 잡아먹는다고?
아, 아래쪽에 있어.
됐어. 자, 하나 더.
장난.
재밌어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지?
개미.
야, 개미는 어디서 산다 그랬어? 오, 써.
우와! 아, 세상 8살이에요.
어?
8살.
자, 하나 더. 세 번까지 할 수 있어요. 세 번까지 할 거예요. 와, 개미 귀신이네.
박사라 귀신.
어.
되게 쉬운데.
자, 옳지. 자, 이름이 누구예요?
여기다가 놔. 아, 여기다가 놔, 여기다가 놔. 김일현.
김일현. 김일현 박사가 나왔습니다. 박수.
김박사, 김박사.
와. 자, 또.
양박사. 김박사. 윤박사. 김일현 박사.
야, 박사들이 많다, 너무.
아니야. 1번 박사, 2번 박사, 3번 박사, 4번 박사.
큰 멋쟁이 나비. 어디에 있을까요?
5번 박사는 누굴까요?
큰 멋쟁이 나비 어디에다 있을까?
내가 자기.
멋쟁이 나비가?
나 3번 박사.
자, 못 찾으면 여기다 넣어도 돼요. 요 다음에 딴 친구가 넣어도 돼.
김.
어디? 맞았어. 자, 그럼 또. 자,
얘도 이번에 우문 날도래.
와. 자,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 띠문이 우묵 날도리는 번데기가 되면 돌 모래를 붙여서 이렇게 긴 기둥같이 만들어서 그 속에 들어가서 번데기로 나요.
나 님 박사.
자, 저 어디 있어? 물속에서 산다 그랬어, 아까.
야, 말해주지 마.
물속에.
야, 말해주지 마.
옳지.
야, 김동찬 말해주지 마.
자,
나 알려주지 마. 나 김동찬 말해주지 마.
아, 알려주지 마.
그래.
거품벌레?
진짜 너 동생 이상하다 썼다.
옳지, 됐어요. 자, 이름이 누구야? 유? 윤현준. 윤현준 박사님, 박사 듬뿍 박수.
윤 박사, 윤 박사, 윤 박사.